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따라 얼굴이 더 화사해 보이십니다. <laughs> 잠을 푹 자셨나요?
감사합니다. <laughs> 많이 잤어요.
<laughs> 네.
<laughs> 이번 작품은 다 같은 시리즈, 제가 작가로서 시작했을 때와 같은 시리즈로 연작으로 이어져 오고 있어요. 색연필 비행선을 작품 안에 등장시키는데 색연필 비행선이 작품 안에서 제가 상상하는 가상의 공간에서 비행을 하거나 때로는 좀 키치한 이미지로 팝아트 같은 이미지를 도전을 하기도 하고 또 어쩔 때는 회화적인 이미지로 밤하늘이라든지 은하수가 떠오르는 그런 이미지로 여러 가지 도전을 했는데요. 지금도 이건 다 올해 제작한 신작이에요. 가장 최근 신작으로 준비를 해왔고 또 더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고 싶어서 이번에는 그림을 그릴 때 그리다라는 궤적, 그릴 때 선, 라인을 한번 작품 안에 같이 어우러지게 표현을 해봤어요. 어렸을 때 색연필로 그림을 그리기도 하고 연필로 그림을 그리기도 하고 크레파스도 있고, 근데 저는 이렇게 자라오고 변하고 성장하고 하지만 색연필은 어렸을 때 놓여있던 그 색연필이 지금도 변함없이 놓여있는 그 오브제 만들고 나중에 어느 순간에는 이걸 그림으로 그려보자 해서 그림으로 시작하게 되고 또 그 그림이 동심을 찾아서 라는 제목을 붙이면서 그때부터 동심을 찾아서 연작이 해마다 계속 이어져 오고 있어요.
그렇구나.
작가로서 어떤 삶의 순간이 있잖아요. 그게 내가 행복한 순간일 수 있고 좀 힘든 순간일 수 있고 그 순간의 연상이 떠오르는 이미지를 표현하고 싶었어요.
그렇죠.
느낌을.
작가님은 어떻게 또 계기가 돼서 이런 이제 작가, 즉 그림을 그리는 작가로서의 또 그런 또 삶을 선택하셨는지 어떤 계기가 있으셨어요?
보통 모든 작가님들하고 마찬가지로 다들 어렸을 때부터 그림을 좋아해서 그림을 그리고 저도 어렸을 때는 장래희망 이런 게 있지만 화가를 적기도 하고 옛날부터 그랬는데 또 내가 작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는 제가 대학교를 들어갈 때는 저는 동화책에 관심이 많아서 나는 동화 작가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에 진학을 했어요.
네네. 네. 네네.
그런데 대학교 졸업 때 이렇게 졸업 전시를 하는데 그때 처음으로 캔버스 작업이라는 거를 제대로 해보고 그러면서 전시라는 걸 처음으로 제대로 해보고 근데 그 졸업 전시라는 경험과 그런 기회가 저는 되게 작업이 즐겁고 재밌구나, 전시가 너무 재밌는 거구나라는 거를 되게 느꼈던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래서 졸업하는 순간 그 이후부터 나는 작가를 해야겠다.
전시. 음, 음, 어,
작품을 하면서 살면 좀 행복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
아, 그렇구나.
네.
그럼 앞으로 어떤 작가님의 작가로서의 우리가 뭐 방향성이라고 해야 되나? 어떤 작가가 나는 좀 되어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. 아니면 되어가고 싶다. 뭐 어떤 미지니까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그러니까 본인이 조금 그런 가지고 있는 게 있으신가요?
네.
음,
작가로서는 일단 작가로서의 목표로는 작업을 계속 꾸준하게 이어가는 게 일단 작가로서의 목표고, 그냥 제가 이어갈 작품의 계획보다는 앞으로 어떤 작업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최근에 한 적이 있는데, 아무래도 같은 색연필 연작을 그리다 보니까 내가 계속 같은 소재로 그려도 될까라는 생각이, 그런 고민이 생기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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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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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근데 거기에 내린 답은 그냥 조금 계속 그려야겠다, 혹은 어느 순간은 내가 벗어나야겠다, 이런 고민보다는 그냥 지금 이 순간 그리고 싶은 거를 자연스럽게 제가 캔버스 안에 담아가는 게 작가로서 제가 행복할 것 같고, 또 최근에 안 그래도 제가 자연스럽게 색연필 외에도 또 다양한 소재를 캔버스 안에 넣기 시작을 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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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예를 들어서 붓이라든지 물감이라든지 또 물감 방울방울이 떠다니게 하기도 하고, 또 그런 소소한 시도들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작품의 변화가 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.
음, 음, 아, 어, 음, 음, 음. 어떤 분이 정말 이 그림을 보고 그걸 했으면 좋겠는 혹시 그런 게 있으세요?
제 그림은
네, 내 작품이 좀 어딘가에 걸렸으면 좋겠다. 뭐 그런 느낌.
저도 제가 개인적으로 조금 제가 자금이 많지는 않지만 개인적으로 제가 사고 싶은 그림은 조금 소품?
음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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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조금 조금씩 소장한 적이 있어서 제 작품을 딱 봤을 때 그러니까 관람객 개개인마다 그러니까 같은 A의 작품이라고 해도 어떤 분은 제 작품을 보고 되게 아, 동심이 떠오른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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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떤 분은 내 어렸을 때 기억이 떠오른다. 또 어떤 분은 그와 정반대로 뭐 전쟁사가 떠오른다, 뭐 로켓이 떠오른다, 그런 다양한 해석을 해주세요.
어, 어, 어,
근데 뭐 그런 해석과 답과는 별개로 이 그림이 자기만의 의미를 담아주는 분한테 갔으면 좋겠어요.
아, 그렇구나.
그러니까 꼭 동심이 아니어도 괜찮고
음,
내 어떤 기억을 떠올릴 수 있고 또 어떤 자기만의 뭐 철학이 담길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컬렉터 분의 자기가 의미를 담아낼 수 있고, 그러니까 그런 분이 딱 방에 걸어놓고 해주셨으면.
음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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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그렇구나.
그냥 좋아해 주시면은 누구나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, 그림을.
음, 음. 그랬구나. 예전에 도화서의 화서였나 봐요.
그런 상상을 했죠.
<laughs> 요 앞 전생에 <laughs> 그죠?
그런가요?
그러신 것 같아요. 왠지 필이 와.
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그래서 그래요.
맞아.
임금의 영정을 <laughs> 영정이라고 그냥 그걸 뭐라 그러지? 임금의 얼굴을 그리셨던.
그리고 그리는 그런 전생.
야, 알겠습니다. 그렇구나. 알겠습니다.
네.
제가 이지영 작가님을 이번 전시를 통해서 처음 알게 됐지만 어쨌든 앞으로 작가님이 더 열심히 하라는 거는 좀 너무 식상한 말이고 그냥 꾸준히 말씀대로 뭔가 본인이 하시고자 하는 걸 계속 좀 해나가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팬이 되드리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예, 응원을.
네. 또 젊은 인사 계속 응원할게요.
네, 네, 네. 알겠습니다.
젊은 <laughs> 인사 매번 화제 전시를 하는 그런 화제 공간이 되기를.
네. <laughs> 네. 어.
저는 조금 운명적인, 좀 비현실적인 얘기지만 운명적인 걸 많이 생각해요.
어. 어.
내가 뭐 허무맹랑할 수 있어도 나는 그림을 그리기 위해 태어났고 <laughs> 그림을 그릴 운명이다 라고 진짜 스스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응? 응. 어. 어.
그래서 아, 나는 진짜 죽을 때 그냥 그림을 이렇게 이렇게 그리다가 이렇게 이렇게 죽는 것도 괜찮다. <laughs> 그럴 수 있으면 그러고 싶다.
음. 음.
라는 개인적인 상상?
그렇구나.
상상은 할 수 있으니까.
어.